대표적으로 어제열, 두 번째로는 이 갈비뼈 쪽을, 그 다음 마지막으로 풀어주는 건데요. 지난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했지만 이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심장 박동이랑 크게 연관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생각이 많아지게 되면은 뇌로 피가 많이 몰려야 되기 때문에 심장에서 머리 쪽으로 피를 보내려고 하면은 중력을 거슬러서 피를 보낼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심장이 긴장될 수밖에 없고 빨리 뛸 수밖에 없습니다. 심장이 빨리 뛰면 호흡도 같이 가빠지죠. 그러니까 불편하고 불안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 불안을 증폭해주는 그런 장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체기입니다. 우리가 체기라고 한다면 보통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고 이런 것들만 체기로 느끼겠지만, 제가 말하는 체기는 이 명치에 있는 것이 조금 막히는, 그러니까 기운이 정체되어 있는 것을 다 체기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이 명치의 왼쪽에는 위가 있고 오른쪽에는 간이 있는데요. 얘네가 긴장이 돼서 딱딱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숨을 쉴 때 횡격막이 팽창을 해야 되는데 위랑 간에 막혀서 횡격막이 팽창을 못하게 돼요. 그러면은 심장 박동이 더 빠르게 뛸 수밖에 없고 호흡이 가빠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은 횡격막이 팽창이 안 되니까 호흡의 가동 범위가 줄어들게 되고 호흡은 얕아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체기, 명치의 위와 간이 단단하게 막힌 부분을 좀 해소하는 내용을 다룰 건데요. 일단은 위부터 조금 이야기를 드리면, 위에 일단 체기를 다스리는 간단한 방법에서는 간단한 혈자리를 누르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위에 어제열, 그러니까 왼쪽 엄지 밑에 이렇게 그 손바닥 쪽에 있는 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을 이렇게 눌렀을 때 잘 안 들어가고 꽉 누르게 되면 아프거든요. 근데 안 아픈 게 원래 정상이에요. 꽉 눌러도. 그래서 얘를 풀어주시는 거. 간혹 여기가 굉장히 심하게 이제 긴장되어 있는 경우에는 멍이 들고 너무 아픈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꼭 소화제를 드시고요. 간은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른쪽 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있는 어제열을 누르시고 언제까지 풀어주냐면은 풀릴 때까지 풀어주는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 갈비뼈 쪽을 내가 쓸어 내려주면서 이제 마사지를 해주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데 어떤 것을 내가 풀거나 할 때 강하게 작용을 이제 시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마사지 같은 경우에도 세게 하고, 그렇게 되면 반작용도 그만큼 세집니다. 기본적으로 위와 간이 긴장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세게 눌러서 얘를 푸는 것은 반작용만 초래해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쓸어 내려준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 갈비뼈 쪽이 약간 좌우로 늘어나는 그런 느낌을 받고요. 여기에 뭔가 정체되어 있는 게 살짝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런 느낌이 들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허벅지를 풀어주는 건데요. 위와 왼쪽 허벅지가 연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간과 오른쪽 허벅지가 연관이 있습니다. 어디에 기대거나 아니면 누워서 어, 다리를 붙잡아 주시고 발목을 손으로 잡은 다음에 무릎을 붙여줍니다. 그 상태에서 허벅지나 엉덩이에 힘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대퇴직근이 이제 신전되거든요. 여기를 스트레치 해주면서 바깥에서부터 안에 있는 근막까지 이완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몸 전체가 이렇게 압축돼 있던 게 뭔가 풀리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서 꼬르륵 소리가 날 수가 있는데요. 장기가 긴장돼 있다 보면은 이 장기에 수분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얘가 풀리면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고픈 소리랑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소리가 날 때까지 해주시면 좋다. 자, 요렇게 하면은 일시적으로 이 체기가 풀리게 되면서 횡격막이 풀리게 돼요. 그러면은 호흡이 일시적으로 안정화되면서 심장박동도 안정을 찾습니다. 그럼 불안의 정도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불안의 근본적인 원인은 생각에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한마디로 많은 거죠. 뇌가 과하게 긴장되어 있고 신경이 긴장되어 있다. 이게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 체기를 내가 완화시킨다고 하더라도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불안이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가 없어요. 이것은 증폭되는 것을 막아서 내가 불안으로 인해서 삶의 장애를 일으킬 정도의 수준을 약간 완화시키는 정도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결국에는 생각의 원리를 우리가 파악하고 생각이 많은 이유는 무엇이며 그래서 신경이 긴장되는 이유를 내가 알아서 이것을 해소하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제가 그거에 대한 영상은 이미 자세하게 찍어놨고 기술에 대한 것들, 해결의 원리에 대한 것들도 찍어놨기 때문에 그 영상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에 남길 테니까 꼭 보시길 바랍니다.